그러니까 나이가
아니면 이끌어내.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해 회의를 시작한 신천패밀리.
아니 좀
과연 두 번째 시간에는 잘 끝낼 수 있을까?
롤링페이퍼 정도 얘기하는 요 시간 안에 얘기하면 좋겠다.
아, 근데 롤링페이퍼는 뭔가 이걸 끝내놓고 마지막에
어.
드디어 첫 번째 주제를 마친 신천패밀리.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본다.
그 아까 롤링페이퍼 뭐라고?
그 끝나고 뭐 자고 일어나서 쓰든지.
아, 그게 자고 일어나서 그, 그 경훈이라는 애가 있는데 자면 안 일어나요.
지난날의 여름 먼저 뻗은 경훈씨. 그날을 잊은 모양이다.
크리스마스 파티기도 한데 연말 파티거든. 십칠 년 동안 있었던 일들 친구들한테 이제 솔직 담백한 얘기를 좀 가져간다.
십칠 년 동안이지. 우리가 파티룸 안에서의 롤링페이퍼가 아니고 십칠 년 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어, 롤링페이퍼 두 번 하는 거야.
한 번 하는 거지.
한 번만 한다고?
응.
그러니까 나 끝나고 나서 써주고 싶은데.
왜? 튀게?
어?
욕하고 튀게?
어.
십팔 년 안 보나? 다시 안 보나? 십팔 년도 안 보고.
십팔 년도 안 보나?
십팔 년에 본 애들, 본 애들 골라, 골라내려고.
드디어 인성이 드러난 경호씨.
약간 이런 느낌.
그는 친구들에게 많이 쌓인 모양이다.
나는 들어갈 때 말고도 끝날 때라도 한번 다 하고.
아, 야, 그거 뭐지?
끝날 때도?
그거.
앞면 뒷면 하면
그거. 그거. 팀 배출 게임이라 그랬잖아.
어.
들어가면서 그 젓가락이나 뭐 이런 걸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들어가면 이렇게 하나 뽑고 들어가는 거야.
아. 팀으로.
자기만 그걸 아는 거지.
어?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어 나도 그거 됐다 그거 돼서 이제 팀 나중에 정할 때 내가 누구 팀인지 그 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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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뭐지 무슨 예능 프로 있었잖아.
맞추는 거?
뭐 이렇게 들어와서 뭐 이렇게 자기 젓가락 뭐 파란색이 파란 밑에 왜 파란색 테이프 붙여놓고 아니 빨간색 테이프 붙여놓고 이렇게 해서 뭐 뒤에 뭐 했더라?
어, 어. 어.
내가 뭔 말 하려고 그랬더라?
생방 노래방 아니야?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튼 뭐 그런 여튼 그렇게 풀어 나가는
아니 저 그냥 입장 그 입장과 동시에
말의 요지를 모르겠다. 나도.
한국말인지 외국인 외국인.
나
그냥 아니 그냥 계속 놔두면 안 돼?
나 욕도
아, 계속 놔두는 걸로 하는 거야.
놔두고 쓰고 싶을 때 그거 와서 또 쓰고.
어, 파티하는 거 족같잖아?
듣다 보니 화난 혜민씨. 드디어 해결책을 내놓는다.
이번에는 게임 설명을 위해 나온 게임 담당 수현씨. 그는 무슨 게임을 준비했을까?
네 명, 이게 다섯 명이나 치고 다섯 명이라고 치고 여기가 문제 내는 사람 오, 그리고 여기 출제자는 저 팀.
어.
저 팀이 이렇게 스케치북을 들고 오는 거야.
어, 어,
그리고 나서 만약에 오 번이 맞췄어.
어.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오 번은 일로 가서 오 번이 되고 일 번이 이렇게 다시 와서 여기 일 번이 가는 거야.
괜찮네.
이거 해줄까? 우리 과.
무슨 말인지 알겠나?
나름 체계적이네.
재밌다.
야, 뒤로 보면 좀 양아치네.
아니, 뒤로 오면 얘 새끼가 이제 적이니까 바로 싸게 해.
이 새끼가 좀.
어차피 뒤에 있는 애는 적이니까 부정행위 잘 감시하고.
뭐? 아, 네. 질문.
왜?
근데 이게 저기 질문.
야, 손 들고 다시 제대로 들어가. 오케이.
아 씨발. 아무튼 약간 봐봐. 저기 문제를 만들어서 딱 시작할 때 보여주잖아.
어.
그러면 와 씨발 존나 어렵네 할 수가 없다 이거. 그러니까 문제가 난이도가 서로 다를 수가 있잖아.
아, 난이도가 서로.
어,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항의를 할 수가 없어.
그게 문제를 만드는 입장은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듯이 그냥 몸으로 말해오기 때문에 문제를 알더라고 내 생각.
잘 잘
왜냐하면 근데 이거에 대해서 문, 질문이 아니고 다른 질문을 하셨네요.
그 문제에 대한 질문을
아, 되게 기분 나쁘네. 그래서 나는 문제에 대한 limit는 난 이렇게 생각한다. 문제에 대한 limit는 우리는 문제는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 가위바위보 이긴 팀이 쉬운 거를 뽑아갈 수 있는 거야.
어. 아. 음.
그러면 이제 형평성도 유지되고 오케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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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만들려면 존나 많이 만들어야 되겠네.
뭘 만들어 한 네 개 만들면 되지.
몇 판 장르 네 개?
어.
한 판 할까 이거?
끊이지 않는 근영씨의 질문에 화가 난 수현씨다.
그리고 한 판은 한 판은 우리들이 먼저 하고 한 판은 얘들이 먼저 하고 이러면 되잖아. 그럼 형평성 맞잖아.
아, 어, 어.
그럼 너무 쉬운 문제를 갖고 이의를 제기하지 마라. <laughs> 미안하다.
그래, 문제를 왜 미리 만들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 회의. 그 와중에 말 한마디 없는 묵은씨다.
시간도 시간이지만 우리가 저, 아 이제 놀자 이랬는데 아 잠시만 문제 문제 만들어.
어.
그리고 그리고 찾기 안 돼. 대부분 사는 거지. 근데 우리 팀이지? 아니야. 아,
막 이런 식으로 마피아. 이런 식으로 마피아 자연스럽게.
힘들게 입을 연 묵은씨. 하지만 자연스럽게 묻혔다. 게임 담당을 결정하는 사다리 게임이 시작됐다. 게임 담당은 지은씨랑 경훈씨가 당첨되었다.
좋아 너.
빗질 인이 있는 건데. 빗질 인이 있는 건데.
여자팀 남자팀.
이거 껐디?
쉬는 시간을 갖기로 한 신천패밀리. 마지막 회의까지 잘 끝낼 수 있을까?
내 아니올 에이 A팀에서 결정하자.
어, 그래야지.
그래 내가 그 말이다. 이게 말이 이게 내가 문제 내가 다시 설명해 줄게. 여기서 왜 문제가 되냐면
그리고 살짝 집중 안 되는 부분도 있었는데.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 삼천 원.